일상을 예술처럼, 인생을 아름답게, 늘푸른 마음 합창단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희 어린 시절은 병약한 몸으로 늘 어둡고 자신감 없는 아이였습니다. 저에게 유일한 위안은 음악이었어요. 처음 음악과의 만남은 중학교 일 학년 때 파바로티의 무정한 마음을 듣고 난 뒤부터 음악과 사랑에 빠졌어요. 첫사랑이었어요. 고등학교 때는 합창단을 뽑는 오디션에서 떨어지고 반장이 훗날 추천해서 합창 활동 중에 청소년 합창대회에서 입상도 하였답니다. 매 음악 시간마다 명가곡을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 함께 늘 노래 불렀던 친구, 서울의 좋은 합창단으로 안내해 주었던 선배, 친구, 다 오늘의 저를 있게 하신 고마운 분들입니다. 남양주에 삼십여 년 살면서 시니어 합창단 활동 중에 다양한 공연 봉사 활동을 목적으로 이천십사 년도에 대한노인회 남양주 지회에서 창단한 늘 푸른 마음 합창단 단장이 되면서 저는 좀 더 적극적인 봉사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단원 조성숙님이 피아노를 내놓아서 연습할 수 있게 되었고 지금까지 구십팔 회의 다양한 공연 봉사 활동을 하였습니다. 저의 단원은 이십 명 내외로 연습 장소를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모든 연습 장소는 거절당했고 단장이 계속해서 운영비를 충당할 수도 없는 실정이어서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공모사업에 응모하게 되고 다행히 감사하게도 공모사업에 선정돼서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다섯 번의 자체 콘서트를 하였고 올해는 군장마을 공동체센터 개관 오 주년 축하 공연을 하였고 유월 이십사일에는 이석영 광장에서 해방 전후와 육이오 동란 전후에 우리 민족의 슬픈 역사로 헌신 희생되신 어른들이 생애를 기리는 추모 음악회를 하였습니다. 은혜 받았어요. 감동적이었어요. 친근하고 좋은 프로그램이었어요. 라는 찬사에 힘을 얻기도 하였습니다. 찾아가는 공연 봉사는 지금 중단된 상태인데 요양원 봉사 때 왜 이제 왔어? 벌써 끝났어? 언제 또 오냐며 반겨주시던 어른들을 떠오릅니다. 그곳에 심심한 일상에 저희들의 공연 봉사가 조금은 위로와 치유의 시간이 되지 않았나 그때가 그립습니다.
저희들이 내년이면 창단 십 년 많은 응원과 격려를 받았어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남양주시 예술동아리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받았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일 인 구구팔팔 톡톡쇼에서 제가 전체 대상을 받았고 그 외에 수상의 내용이 있습니다. 세상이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 것처럼 합창은 여러 사람이 함께 하는 활동으로 결속력을 배우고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탁월한 통로입니다. 합창은 평범한 사람들이 울림과 감동을 주고 스트레스를 해소해 줍니다. 합창의 밝은 에너지를 나눔으로써 삶의 질이 향상되고 자신감과 자존감이 상승되며 자신과 화해하는 치유의 현장입니다. 올 가을 자체 콘서트를 한번 하면 다양한 공연 봉사활동 구십구 회로 한 해를 마무리하게 되는데, 앞으로 음악을 사랑하는 단원이 좀 더 많이 확보되고 무엇보다도 지휘자와 반주자, 연습 장소가 마련돼서 저희 늘 푸른 마음 합창단이 수준 있는 활발한 공연 봉사 활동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저의 모든 인연과 합창할 수 있는 현실에 참 감사해요. 좋아하는 일로 합창으로 봉사를 하고 전공인들과 협연을 하고 애사와 경사에 헌가와 축가를 초청받는 저의 음악 인생은 성공적이라고 봅니다. 지금 제 인생에서 가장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감사합니다.